안녕하세요. 추석 동안 근황.
뭐 했어요?
서울 갔다 왔어요. 고모집 다녀오면서 한 이틀 조카 육아했습니다.
오.
조카랑 같이 롯데월드 갔어요. 롯데월드 해서 뭐 집에서 노프라 줄 때는 좀 약간 아 뭐 롯데월드 갈 수 있겠지 했는데 아 죽, 죽을 뻔했고요. 네. 우리가 제일 일 등 일 등.
안녕하세요. 아, 저 다운펌에서 깔끔해 보인다.
오. 추석 동안 뭐 했어요?
할머니 집 두 분 다 가고 가족끼리 마트도 가고 무등산 등산하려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가고.
중심 잡아, 중심 잡아. 둘, 셋, 넷. 우리가 야구 선수처럼 해.
지금 마운드라고 생각해요. 마운드라고.
어, 다섯. 마운드 흔들리고 있다 지금. 여섯.
마운드는 딱딱해.
어. 딱딱하게 만들어줘. 여덟. 어디가 자꾸? 오케이, 반대. 우리가 뭐라 했어? 회복은 웃으면서.
하하 하하 하하. 이게 회복이었어요?
저 쟤들도 웃고 있잖아 지금.
누가 운동하는데 웃나?
네. 다섯,
여기가 더 쉬운데.
여섯. 우뚝 쓰잖아. 여섯,
어, 여섯 시 두 번이에요, 그치?
여섯.
어, 멋있어 근데.
뭐야?
야, 마스크로 줄여준다.
아, 그래, 운동하고 좋지. 이은이 운동 좀 해라, 이은이! 아, 좀 운동 좀 해라, 좀. 아, 말 많아가지고 진짜.
내가 작년 일 년 동안 운동선수 중에 운동 제일 많이 했을걸요?
밑에 좀 거품 물고 있었지.
자, 갑시다, 이 세트.
아, 좀만, 좀만, 좀만 더 해주세요.
발바닥을
일곱.
아, 아, 엄마.
아, 머리 쓰지 마라. 우리 와서 가라.
저 친구 머리 쓰지 마라, 이의리.
머리는 쓰라고 있는 겁니다, 코치님.
맞는 말을 하니까 할 말이 없네.
누가 보면 주댕이 재활하는 줄 알겠어. 말이 왜 말이 늘어났어?
많이 뛰잖아요.
말이 왜 이렇게 많아?
하나, 둘, 셋.
뭐예요? 몇 개?
개.
네 개 했는데.
다섯 개잖아.
닫자마자 뛰어야 돼. 닫자마자.
오케이, 오케이.
닫자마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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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운동이에요, 평운동.
오케이, 내일부터
찍으라고요. 그렇지.
관절과 근육 쓸 수 있도록.
찍어!
그렇지.
찍어!
좋아.
찍어!
좋아.
야!
좋아.
야, 근데 얘 되게 잘하냐?
좋아. 어, 좋아, 좋아. 생각해. 그 다음에는 잡은 상태에서 로테이션까지 같이 뛰면 페이스가 이제 어느 정도 가다가 한 사람이 이렇게 딱 그만둬버리면, 아, 제가 졌으니 저기서 끝났으니까 나 여기서 조금만 더 뛰면 돼, 이런 식으로 이제 할 때가 있거든. 그래서 스포츠 심리학을 이걸 썼더니 확실히 멘탈이 강한 선수들이 하나라도 더 뛰거나.
이거 맞아 이거요?
자.
와.
고.
하고 있어 이거.
이게 뭐야?
아, 허리를 사십 초 동안 한다고요?
사, 이, 일, 오.
아,
사.
우와. 아,
턱걸이도 하나씩 하면 돼. 하나씩.
포인트
이, 일, 사.
이해돼? 이해돼? 기본 플랭크잖아. 하나, 둘, 셋, 넷. 이게
잘못 걸렸어. 잘못 걸렸어.
삼, 이, 일, 고.
원 포인트는 아예.
삼, 이, 일, 고.
고관절이나 이런 작업을 되게 많이 했잖아, 흉추랑. 그쵸. 육, 칠월에 한 번 측정한 거, 팔월에 측정한 거, 그리고 어제 시월 십일 날 측정한 거. 자, 폼 롤러 이용해서 좀 스트레치 합시다. 이제 다 왔죠? 어깨보다 약간 넓게 해서 폼 롤러 앞쪽 쭉 밀어주면서 호흡을 뱉으면서 쭉. 그리고 가급적이면 엄지는 하늘로, 엄지는 천장 방향으로 따봉해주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팔꿈치는 구부러지지 않게 만들어주고, 이게 확 한 번에 급하게 올라오지 말고 서서히 올라와줘. 서서히. 오케이, 릴렉스. 서서히 올라와. 오케이.
어.
아.
오줌은 잘
됐어.
우와.
하고 오후에는 내전근이랑 어깨 내회전 갑시다.
네.
뭐 처음에 할 거는 그 빨간색 파워밴드 하나랑 저기 초록색 덤벨 하나 있지. 해서 일 인당 one band, one dumbbell, one 기둥.
One 기둥.
어. 갑시다.
아, 하나만 더, 하나만.
어려, 어려워?
사.
혹시 덤벨이 너무 가벼우면은 조금 더 올려도 돼. 사 킬로그램. 그냥 오늘은 이걸로 하자.
지그시?
지그시.
개인적으로 이걸 다 꾸준히 하라.
언제?
언제? 시즌, 시즌.
어. 하나도 안 걸려. 핀 하나 한다. 오케이. Nice good. 오. 엉덩이 조금 더 밀어도 될 것 같아. 네.
five, six, seven, eight, nine. 오케이, 됐어.
시즌 조금 일찍 마무리했잖아요. 어떻게 지냈는지.
함평에서 회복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내려가서 함평에서 티비 틀어놓고 경기하는 거 보잖아요. 아 진짜 너무 보고 싶어서 껐어요.
아.
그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그러니까 그 계속 봤으면 나가서 공 던졌어. 캐치버렸어. 아 뭔가 던지던 시합 분위기가 좀 그리워가지고 뭔가 그 도파민이라 해야 되나? 그 끌어오는 그게 없으니까 좀 심심해가지고.
좀 괜찮아졌지? 아, 근데 이건 체력이 우리가
Ready, set, go, go!
그래서 찬란한 우리가 기다린 미래도 우리 기다릴까. 분명한 건 지금보다 환하게 빛날 거야. 아직 서막일 뿐이야. 푸르른 공기가 날 사무쳐 안아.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 잔요동이 헤엄쳐오른 곳으로 가자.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곳을 향해서 뛰어오르자.
좀 괜찮아졌지? 아, 근데 이건 체력이 우리가 힘들어서 그런 거고.
오십 번 같아. 다섯 번.
오십 번
잡아주세요. 아! 안 들어가네. 아니. 오.
너봐, 너 칠십인데
아. 가자, 가자.
초보형, 초보형.
와.
두 바퀴만. 두 바퀴만. 갑시다, 갑시다.
어디 두 바퀴 이렇게 크게?
네, 크게 두 바퀴입니다.
비켜, 비켜.
하고 있습니다.
이거 나, 나 어디 갔, 나 어디까지 갔다?
끝까지 갔다 오면. 준비, 고!
끝까지 이걸로 갔다 오라고?
네.
같이 멈추면 되지.
끝까지 갔다 와요, 형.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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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십 초. 오십 초. 두 번, 두 번. 저 오십 초 도는다니까, 오십 초. 시켜주십시오.
아, 선우 한번 시켜주세요.
아, 근데 지금 이게 목적이 초재기가 아니라니까. 지금 초재기가 아니고 역시점 높이는 거라서.
선우 형 한번 오십 초 한번 보고 싶어요.
실패하면.
실패하면 한 번 더. 여섯 번 뛰는 거지.
오, 오케이.
그럼 일단 너네 먼저 뛰어. 그럼 형 호흡 가르고 뛸게. 어차피 내가 실패하면 니네랑 같이 또 뛰어야 되잖아. 나 한 방에 빡 뛰고 끝내는 거 같아. 먼저.
야, 근데 성범이가 오십 초인데 사십팔 초 해야지.
가자, 준비, 고!
아.
해야 돼. 이 좋고, 준수 좋고, 선민이 형 좋습니다. 아마 느려졌어, 지금. 페이스가 계속 일정해줘야지.
아.
오케이, 라스트 한 번, 라스트 한 번. 쇼부.
쇼부 오십 초.
오십 초.
아니, 거기 좀 여기, 여기서 해야죠.
여기지, 딱. 원래 여기서 시작해야지.
Let's go. 남았는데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야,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절대 안 돼.
진짜 절대 안 돼.
지금 가잖아. 이제 오다가 퍼진다 이제.
일단 가는데 이십, 가는데 이십 초. 딱 이십 초.
가자!
오, 된다, 된다. 된다, 선우형! 야, 실패. 된다! 돼! 아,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와! 됐다, 됐다. 사십삼 초. 우와! 충분히 들어와.
쇼부 성공.
자, 좋습니다.
아니야. 자, 라스트입니다. 준비, 고!
야, 근데 쟤 진짜 턴 도니까.
아삭아삭. 어떻게 지내는지 많이 궁금해하셔가지고
재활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계속 뭐 그냥 재활만 계속 하고 있다가 끝났어요. 사 일 됐나요? 더더욱 더더욱 잘 안 하죠. 할 일이 없죠. 선발도 안 해요.
추석 잘 보내셨나요?
네. 크라임씬 봐요?
저 가봤어요. 저 크라임씬 진짜 좋아하거든요.
거의 생일도 똑같아가지고 분명히
네. 노린 것 같아요. 사건 일어난 연도도 이천이 년이더라고요. 연락 주시면 또 저도 크라임씬. 네, 그냥 잘 지냈어요. <laughs> 많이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아직 완벽한 상태는 아닌데 내년 시즌 준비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